I'm walking around feeling free, thinking about what's happened to me.
무거워. 내려가자. 응? 그러고 티비 틀어줘. 그만. 나와.
Who can't seem to love completely. Is there
나오시게. 아이고. 내가 밥 챙겨줄게. 그냥 땡겨 가. 가십시오. 또 챙겨주고. 음, 좀 지왜. 뭐 왜? 잘 먹자. 어. 어. 뽀뽀해, 뽀뽀해. 엽. 뭐, 뭐야?
미쉐린 라면. 여기 뭐냐면은 미쉐린 사이트 들어가면 라면집 이렇게 좀 카테고리가 이렇게 있어요. 거기서.
저 있어, 등초. 그렇지? 출근.
You want me to be happy. You making it down. Isn't this true? You, yes, it is you. Oh, it is you. No matter 놓고 그냥 가봐. 위험도 질문하지 마. Can nobody tell me how you do it all. 선택은 너의 눈에 내게 맞춰 너의 눈에 초점이 더 희미하게 들려가. 너 그러면 괜찮아. 솔직하게 보여줘봐.
만족해. Just a little, little, little.
내가 시간 셋으로 쓰는
난 모르는 달려다가.
올라와 봐라.
올라갔다 왔다 지금.
응?
응.
전화해.
싸게 해주는 그거. 싸게 해주는.
가보면 나도 안 짠, 어디 샀대?
아니, 아직 안 쳤어. 하시면은 삼만 칠천사백 원 결제해드릴게요. 초까지 하시면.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음.
난 밖에서 나온 거.
Trying my best
나는 밖에서 놀고 얘는
till I can say.
아, 딱, 딱 보는 순간, 어? 아들은 남 아들로 살고. 응.
응. 지금 최고.
고양이
아, 이거 삐져놨네.
고양이.
미쳤다.
You were mine, mine forever.
황치즈 모르게?
There's a month when
프레지에도?
아니 아니 그건
I when summer night, I fell in love with the feeling.
어.
History, it's where our journey began. Oh, I'm writing this song, this year of my life, and I doubt it won't end.
야.
이거 말고 그건 것 같은데.
아, 이거 에이스 센텀 가시는 건가요?
네.
아, 네. 이거 가시면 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어, 희한하게 또 에이드가 잘 나갔네.
생각이 없어.
그러니까.
근데 어제 토요일 진짜 요 근래 중에 제일 망한 토요일 없어졌다, 진짜.
그러네.
어제 얼마인 줄 알아?
얼마?
십사만 원.
헐.
대박.
Some would say that I've bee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 근데 예쁜데 엄마는 성인은 진짜 필 탄다니까.
난 이래서 좋아.
그치.
바로 프로필 사진 봐.
사인 하나 받아봐라.
아, 구독자님이
사 년? 사 년이었나?
아, 엄청 오래 오셨네. 이거 컵 잠깐 먼저 챙겨드릴게요. 네. 그럼 서울에서 오신 거예요?
예, 예, 여기.
엄청 오래 오셨네.
여기 저희 부산 사람. 서울인데.
아.
딸기. 오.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멀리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inking more, I long to be right next to you. Ooh. When the nights are cold, the thought of you, the thought of you pulls me through.
남는 거
But right now, I'm just casual.
내가 이런 거 얼마나 이렇게
There's no pressure. We can do whatever makes you comfortable.
뒤에 이렇게 여러 개 나눠.
Girl, let a real man pick up the slack and treat you with respect.
세 개 이 세 개 여러 개 절대
Oh, do you let me?
어, 제가 챙겨드릴게요.
Do you
어, 비닐이 있어가지고.
아, 예.
let me?
예, 예.
Do you let me? Do you let me?
뭐라고
Oh,
아무튼
I see a smile through the curtains waiting.
뭐 외로운 사람이 나는
I'm sitting here in my car. It's been so long since I felt this strongly about anything, about
아, 저는 이제 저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네.
anyone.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I see her lock in the dark and
손이 없으실 것 같은데.
<laughs> 한번
daydream.
괜찮으세요?
해볼게요. 예.
She turns away from far.
갑니다. 안녕히 가세요.
She looks younger, me about my past. So I beautiful stranger sitting right there, reading a newspaper stuck to his chair. I
이거 다 포장하시는 거죠?
네, 포장이고
How you doing, lady? That
인절미 크림이랑 예,
아, 케이크 말씀하신 거죠?
she got a brand new
스노우 딸기 하나.
케이크 두 개랑 음료 다섯 잔 이렇게 맞으시죠?
네, 네네.
삼만 사천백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응, 세 개 좀.
음.
포크 여섯 개.
아, 케이크 챙겨드릴까요? 네. 음.
네, 준비 다 됐습니다. 동년차는 위에 동년이라고 써놨거든요.
네네.
네, 요건 조심해서 마시고 안 드시면 냉장 보관하시면 되세요.
Through my coat, she didn't wanna know. I'm in the car and she creaks on my heat. Dancing floor. Make it a point, I'll always be prepared.
주라고.
아, 근데 이모님이 엄청 좋아하시더라. 우와.
잘했네.
그만두고 지금까지.
할게야.
그러면은 아빠랑 엄마 뭐라 안 하나? 그러지 마.
많이
가족이랑 교류가 예의가 없거든. 아니면 들으라고 뭐라.
웬만한
동생이 가는 데마다 오만 원씩 다 주는 거야.
있었는데 동생이 아니거든.
진짜?
그리고 나서 누나 아닌데 오고 이러니까 누나가 얘를 받아준다고
빨리 나 입술이
충분히 그렇게 이해가 간다고 그렇게 매몰차게 하는 거는.
케이. 내가 그랬잖아. 온다.
오면 어떡할 거냐면서 절대 안 받아준대.
진짜? 안 물어보잖아. 버림받고 버림.
그나마 나는 이래가지고 그나마 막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아니 갑자기 아프구나. 아깝다. 그냥 봤는데.
우리 나중에
남자친구랑 나는 은근히 얘가 제일 먼저
내가 조금 한 발짝 이렇게 떨어져.
아, 이제 그거 전매 제한 없어졌잖아.
어, 조금 더 살다가 살고.
이제 팔아도 되잖아. 어, 그래. 이제 팔 장난 아니야. 그 조합원이 물건 다 잡고 있어가지고 걔
왜 자기를 엄마라고 자꾸 표현하는 거예요?
아니 굳이 안.
I'm so afraid of losing my sleep. There's nothing you can never show me. Working together gon' be okay. Hard enough to see these goals don't come true. And I think that loneliness would serve us well. All good enough to know that you won't understand for me. Don't stress too Solitude. 'Cause no other love can satisfy a wasted alibi.
참치는 쫄아 있고요 지금. 땡초는 냄새 난다고 정신없어요. 땡초 일로와. 까까 먹자. 까까. 땡초 까까. 참치 까까. 그렇지. 땡초야 까까 먹자. 까까 까까. 땡초 까까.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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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여기 여기. 자식이야. 어? 어, 뭐, 뭐, 뭐야. 참치는 여기 있고 땡초 여기서. 아. 들어, 들어가자 너는. 어? 일로 와. 가자. 햇빛. 가자, 가자. 가자. 일로 오시오. 아니, 이제 청소해야 돼. 아니, 청소해야 되니까. 참치. 갔다. 땡초. 땡초 갔다. 땡스. 싫어? 어. 한 대 맞겠다, 참치야.
아니, 참치도 딴 데 안 가. 계속 앞으로 갈라 해.
피하는데?
응.
너무 춥죠? 지금 마이너스 칠 도. 그래서 기름 두 통 다 싸가지고 말통으로 칠만 사천 원. 이렇게 하면 그래도 한, 한두 달 안 씁니다. 이제 이걸 여기에 넣으면 돼요.
Present is so unsatisfying. I wish I was you
많이 쓸 것 같아. 근데 빌려서 라디에이터 따로 있는데.
한 시간 만인가? 한 시간 반 만에 나가. 뭐야? 두 시간 진짜
치료를
The moment gonna end up hurting. I'll always love you in this moment. Every moment fades. I know that we're young, but we're getting old. And hold you like we're never gonna grow up. But it don't matter how long we wait. We're still.
광고 김이랑 일본은 그거 홀케이크요.
음.
와, 유리병으로 하는 소리 아니야 그거?
우리 아까 그 막 떡꼬치 맛있다 했던 데 있잖아.
아 근데 아침에 발랐어요. 그래서 그런가?
말도 안 되는 소리 이런 표정에다가 내 보고 뻔데란다 이가. 아무튼 아니 내일 집에 올 거면 내 지금 유튜브 그거 그 왔는데 딸기 크림 케이크 하고 이런 거 이거다. 그 유진이 좋아하니까 유진이랑 같이 했네. 응.
아니면 초코쿠키 하나.
왜? 어.
내일, 내일 드시는 거세요?
아니요, 오늘 저녁에 먹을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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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뭐 냉장고에 드시면 되세요.
네. 네.
드실 때 초코는 맨 마지막에 드시는 게 좋아요. 초코 맛 좀 진해가지고 잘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드셔보세요.
어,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이랑도 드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와, 혼 삼십오 분 지연이라고?
한참 뒤에 나오네. 응. 접속 아직 사십팔이야.
아, 속 언제 빠져.
삼십오 분 걸리.
아, 뭔가 기사들한테 미안하대.
딸기 케이크 품절이라고?
어. 마이너스 구 도. 너무 추워서 식물도 안에 넣었고 로즈마리 지금 얼었어요. 망했어. 난로 킵니다.
얼음을 다시.
이거 아니야? 또 어디 가는 거지?
어, 못 만지.
그나저나 우리 전에 만난 적 없는 것 같은데 누구시길래 여기로 왔죠?
가득하려면.
어, 선택지네. 자기소개를 한다. 신입이 될 사람이에요. 당신 누군데요? 뭘로 하지? 마우스로 누르는 건가?
어.
그럼 바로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케이. 이어서 끝났어. 어, 통화를 끝났어.
한치 귀엽노.
아,
아, 찐따끼리 싸우는 것 같아.
줄이 뭐 하는 거야?
쫓아간다. 왜 따라가는데 그럴까? 둘이 뭐하는데? 뭐 어디 때리는 거야?